삼성전자 창사 이후 처음으로 단일 과반 노동조합이 탄생하면서 삼성의 경영 환경이 근본적인 변곡점을 맞고 있습니다. 그동안 삼성은 고속 의사결정과 글로벌 투자 경쟁력을 유지해왔지만 이제는 교섭 대표권을 가진 과반 노조가 등장하면서 노사관계 구조 자체가 달라지게 됐습니다. 단일 과반 노조는 법적으로 회사의 공식 교섭 파트너가 되며 임금, 성과급 근로조건 전반을 둘러싼 협상력을 사실상 독점할 수 있습니다. 특히 삼성은 반도체 초호황기에는 파격적 성과급을 지급했지만 불황기에는 급격히 축소하면서 내부 불만이 누적돼 왔습니다. 과반 노조 체제에서는 이러한 성과급 산정 방식이 노조의 핵심 교섭 의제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문제는 이러한 노조의 영향력이 단순 비용 증가에 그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삼성전자는 미국, 대만, 중국과의 초격차 경쟁 속에서 공장 증설과 투자 속도가 생명인데 노조가 파업권이나 쟁의권을 활용할 경우 생산 차질은 곧바로 글로벌 고객 신뢰 하락으로 이어집니다. 이런 흐름은 이미 현대차 사례에서 현실화하고 있습니다. 현대차 노조가 로봇 아틀라스 도입에 강하게 반발한 것처럼 첨단 자동화, 에이아이 전환이 가속될수록 노조는 일자리 축소를 이유로 기술 혁신 자체를 저지하는 방향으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 삼성 역시 에이아이 반도체 생산 자동화, 스마트 팩토리 확대 과정에서 노조가 고용보장과 인력 재배치를 조건으로 개입할 경우 혁신 속도가 둔화할 위험이 큽니다. 글로벌 무한 경쟁 시대의 의사결정이 느려지는 순간 삼성의 경쟁력은 현대차처럼 노조 변수에 발목 잡힐 수 있어 보입니다. 현대자동차 그룹의 휴머노이드 로봇 아틀라스가 양산 궤도에 오르기도 전에 노조의 거센 반발에 부딪혔습니다. 이십이일 현대차 노조인 금속노조 현대차 지부는 이날 소식지에서 로봇을 생산 현장에 투입하면 고용 충격이 예상된다며 노사 합의 없이 단 한 대의 로봇도 현장에 들어올 수 없다는 점을 명심하라고 밝혔습니다. 노조는 아틀라스 공개 후 현대차 주가가 크게 오르자 자동차 생산 및 판매가 주력 사업인 현대차 주가가 최근 폭등하며 시가총액 삼 위까지 올라선 핵심 이유는 physical 에이아이 기업으로 재평가되고 있기 때문이라며 웃어야 할지 울어야 할지 모르겠다며 당혹감을 드러냈습니다. 현대차 노조의 이 같은 움직임을 두고 기업 경쟁력 약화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생산 현장의 자동화는 글로벌 완성차 업계의 보편적 흐름이지만 노조의 영향력이 과도하게 확대될 경우 현대자동차의 의사결정 속도와 유연성이 크게 저하될 수 있다는 지적입니다. 기술 도입이 지연되면 생산성 개선과 품질 안정화에서 뒤처질 가능성이 높고 이는 곧 글로벌 시장 점유율 하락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로봇 도입을 막고 기존 인력 중심 구조를 고수할 경우 인건비 상승에 따른 고정비 부담이 누적되며 수익성 악화 위험이 커집니다. 고정비 비중이 확대되면 경기 변동 시 비용 조정이 어려워지고 미래차 소프트웨어 등 핵심 투자 여력도 위축되는데 이는 노사 갈등으로 혁신이 지연되면 글로벌 경쟁에서 도태될 수 있어 기술 전환을 전제로 한 현실적인 고용 전환 대책 마련이 시급해 보입니다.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휴머노이드 로봇 아틀라스가 본격적으로 산업 현장 적용 단계에 접어들면서 현대자동차 노조 내부에서도 이전과는 다른 구조적 위기감이 감지되고 있습니다.
단순한 자동화 설비를 넘어 인간의 동작을 그대로 대체할 수 있는 범용 휴머노이드가 현실화하자 로봇은 보조수단이라는 기존 인식이 흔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아틀라스는 무거운 부품을 들고 이동하거나 불규칙한 지형에서 균형을 유지하며 작업을 수행하는 등 기존 산업용 로봇이 접근하지 못했던 영역까지 빠르게 확장하고 있습니다. 특히 현대차 그룹이 보스턴 다이내믹스를 인수한 이후 이 기술이 자동차 생산 공정에 직접 투입될 가능성이 구체적으로 거론되면서 노조의 긴장감은 한층 높아졌습니다. 조립물류 중량물 취급 등 노조 조합원이 집중된 공정 상당수가 향후 로봇으로 대체될 수 있다는 우려가 커졌기 때문입니다. 과거 산업용 로봇 도입 국면에서도 비슷한 논쟁이 있었지만 아틀라스와 같은 휴머노이드는 사람을 대신하는 기계라는 상징성이 훨씬 강하다는 점에서 파급력도 다릅니다. 전기차 전환과 함께 생산 공정이 단순화되는 상황에서 휴머노이드 로봇까지 결합될 경우 인력 수요 감소가 단기간에 가시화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는 임금과 단체 협약 중심의 기존 노사 협상 구도를 넘어 고용 유지와 직무 전환을 둘러싼 구조적 충돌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아틀라스의 등장은 현대차 생산 현장의 미래를 앞당기는 동시에 노조에도 중대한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기술 발전을 어디까지 인정하고 노동의 역할을 어떻게 재정의할 것인가라는 질문에 대한 답을 준비하지 못한다면 위기감은 일시적인 감정이 아니라 현실적인 구조 압박으로 바뀔 가능성이 큽니다.
최근 자동차, 화학, 철강이 나라 독일에서 대규모 구조조정이 연달아 터지고 있습니다. 어떤 기업들이 실제로 칼을 댔는지, 배경에는 무엇이 있었는지, 그리고 한국 제조업에 주는 경고는 무엇인지 정리해보겠습니다. 먼저 기업들입니다. 보쉬는 이천삼십 년까지 독일 각 사업장에서 일만 삼천 명 감축 계획을 공식화했는데요. 전기차 시장 수요 부진, 중국 저가 공세, 고비용 구조가 복합적으로 작용했다는 설명입니다. 독일 최대 철강업체 티센크루프 스틸도 이천삼십 년까지 최대 일만 일천 명 감축과 설비 축소 계획을 밝히기도 했습니다. 이게 일시적 경기 요인만일까요? 숫자는 더 뒷받침합니다. 독일 제조 피엠아이는 이천이십사 년 말까지 심한 위축 구간을 이어갔고 이천이십오 년에도 겨우 오십 안팎을 맴돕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피엠아이 사십이 대 이천이십오 년 시월 사십구 점 육 수준, 장기 침체의 그늘이 짙습니다. 독일 제조업을 흔든 두 축은 중국의 공세와 에너지 쇼크입니다. 전기차, 배터리, 태양광에서 중국의 가격 규모 공세가 유럽 제조업을 압박합니다. 러시아에 편중되었던 에너지 의존도도 독일 제조업 몰락을 가속화한 요인 중 하나인데요. 이 충격은 곧바로 비용 상승, 경쟁력 약화, 투자 고용 축소로 이어졌고 앞서 본 독일의 대규모 구조조정과 맞물렸습니다. 그렇다면 한국은 안전할까요? 먼저 한국은 배터리와 중국산 전기차, 석유화학 분야에서 압박받습니다. 여기에 한국은 누적된 전력요금의 점진 인상과 환율 원자재 변동이 겹치는데요. 차이는 구조입니다. 독일은 내수 제조 생태계의 고임금 고에너지 집약 구조가 강하고 화학, 철강 같은 에너지 다소비 업종 비중이 큽니다. 그래서 에너지 쇼크가 바로 산업 체질에 파고듭니다.
반면 한국은 수출 편중과 반도체 쏠림, 반도체 호황엔 국가 전체 수치가 좋아 보이지만 비반도체 제조는 수요 원가 환율 삼중고에 더 취약해집니다. 이유가 중국 전기차의 상계관세를 부과하듯 글로벌 규범은 요동칩니다. 특히 원가 경쟁은 이제 에이아이와 데이터 싸움입니다. 설비 해지 보전, 디지털 트윈으로 중국과의 가격 경쟁에서 우위를 점하고 첨단 기술 개발 시간을 단축해 산업 기반을 지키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독일의 고에너지, 고임금, 고품질 모델은 충격을 흡수할 완충 장치가 약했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보여줍니다. 한국은 아직 정책 여지와 산업 다변화의 시간표가 남아있는 만큼 대규모 구조조정과 국가기관 산업들이 중국에 잠식당하지 않기 위한 각별한 노력이 필요해 보입니다.